긴급 속보입니다. 조지아 전역에서 현대차를 향한 전례 없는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위기 뒤 모든 주민들이 선택한 것은 바로 한국의 기술이었습니다. 그들이 무너뜨린 것은 단순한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라 자신들의 오만한 편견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가 무릎 꿇은 한국의 조용한 역습을 확인하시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날 아침 차고 문을 열었을 때의 냄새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타버린 플라스틱과 화학물질이 뒤섞인 역한 냄새가 콧속을 파고들더군요. 제 테슬라 모델 3가 있어야 할 자리에는 검게 그을린 잔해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밤새 배터리 열 폭발이 일어났던 것이죠. 이웃집 톰이 새벽에 연기를 보고 911에 신고해주지 않았다면 차고와 이어진 우리 집까지 불이 번졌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손가락으로 그을린 차체를 만져보니 재처럼 부스러져 내렸습니다. 3년 전 이 차를 처음 인도받았을 때 저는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었죠. 미래가 여기 있다고, 한국차 같은 저가 브랜드는 이제 끝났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앞에 놓인 현실은 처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보험회사는 배터리 결함은 제조사 책임이라며 보상을 미루고 있었고 테슬라 서비스 센터는 예약이 2달이나 밀려있다고 하더군요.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아침 이웃의 차를 얻어 타거나 우버를 불러야 했습니다. 출근길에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예전과는 사뭇 달라 보이더군요. 거리 곳곳에 현대차 로고가 붙은 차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우연이려니 했지만 주유소에서도 마트 주차장에서도 심지어 교회 앞에서도 똑같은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알고 보니 작년에 우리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 들어선 현대차 메타플랜트가 본격 가동을 시작한 뒤부터였더군요. 74억 달러가 투입된 이 거대한 공장은 8,000개가 넘는 일자리를 만들어냈고 지역 경제의 심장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제 동료 마이클도 얼마 전 그의 낡은 픽업트럭을 폐차하고 현대차 전기 SUV를 주문했다고 하네요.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 현대차가 돌아가야 우리 조지아가 산다고, 이건 단순한 차 구매가 아니라 우리 지역사회를 지키는 일이라고 말이죠. 저는 그의 말을 듣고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서는 저항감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는 계속 기다리라는 말뿐이었고 중고 전기차 시장은 배터리 불안감으로 얼어붙어 있었죠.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조용히 제게 다가와 현대차 홈페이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아이오닉 5와 EV6의 사양과 가격이 화면에 떠 있더군요. 솔직히 스펙은 놀라울 정도로 좋았습니다. 800V 초고속 충전, 5년 무제한 보증, 그리고 무엇보다 배터리 안전성 테스트 결과가 업계 최고 수준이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망설였습니다. 내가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차를 산다는 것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게다가 현대차 딜러샵에 전화해보니 대기 기간이 무려 4개월이라고 하더군요. 조지아 주민들이 너무 많이 몰려서 생산이 따라가지 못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던 중 뜻밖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현대차 dealership 매니저가 직접 전화를 걸어온 것이죠.
마침 한 고객이 주문을 취소해서 2주 안에 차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하더군요. 색상은 제가 원하던 것과 달랐지만 이 기회를 놓치면 정말 4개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내내 고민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이웃집 driveway에는 새로 산 현대차 팰리세이드가 은은한 LED 라이트를 비추고 있었죠. 다음날 아침 저는 결심을 하고 dealership으로 향했습니다. 전시장에 들어서자 깔끔하게 정돈된 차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각 모델의 특징을 설명해 주었고 시승까지 권했습니다. 아이오닉 5의 운전석에 앉는 순간 묘한 감정이 들더군요. 시승 코스는 조지아의 구불구불한 언덕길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엑셀을 밟자 차는 부드럽게 그러나 강력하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테슬라와는 또 다른 종류의 가속감이었죠. 더 안정적이고 더 정제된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코너를 돌 때마다 차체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고 실내는 도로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었습니다. 차선을 벗어나려 하면 부드럽게 핸들을 조정해주고 앞차와의 거리를 알아서 유지해주더군요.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와이퍼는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했고 노면이 미끄러워도 차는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주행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누군가의 정성과 기술이 집약된 작품이라는 것을 말이죠. 시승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묘한 해방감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브랜드의 허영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안도감이었을까요? 2주 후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차가 도착했습니다. 번호판을 달고 처음으로 집으로 몰고 가는 길, 신호등에 설 때마다 옆 차선 운전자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었죠. 어떤 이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어떤 이들은 부러운 듯한 표정으로 제 차를 바라보더군요. 집에 도착해서 차고에 차를 세우니 불탄 테슬라의 흔적이 있던 그 자리가 새로운 시작의 공간으로 변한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차의 넓은 실내 공간에 감탄했고 아이들은 파노라마 선루프를 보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새 차로 드라이브를 나갔습니다. 조지아의 노을이 차창 너머로 아름답게 물들어가고 있었죠. 일주일 후 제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퇴근길에 갑작스러운 폭우를 만났는데 앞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죠. 고속도로에서 한 트럭이 갑자기 차선을 변경했고 저는 반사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그 순간 차의 안전 시스템이 작동했습니다. ABS가 정확하게 제동력을 배분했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미끄러짐을 방지했으며 심지어 충돌 방지 시스템이 경고음과 함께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더군요. 차는 안전하게 멈춰섰고 제 심장은 요란하게 뛰고 있었지만 우리 가족은 모두 무사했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들더군요. 이 기술 뒤에는 수많은 한국 엔지니어들의 밤낮 없는 노력이 있었을 거라고 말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차를 만든 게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기술을 만들어낸 것이죠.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현대차 오너들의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곳에는 저처럼 테슬라나 다른 전기차에서 갈아탄 사람들이 많았죠. 각자의 사연은 달랐지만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현대차의 품질이 기대 이상이었다는 것과 무엇보다 안정성에서 큰 신뢰를 느낀다는 것이었죠. 한 회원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는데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얼마나 정교한지 1년이 넘도록 주행거리 저하가 거의 없다고 하더군요. 또 다른 회원은 서비스 센터의 대응이 얼마나 신속하고 친절한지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저도 제 경험을 나누었고 다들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해 주었죠. 그날 모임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저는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좋은 차를 산 것이 아니라 새로운 커뮤니티의 일원이 된 것 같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지역 뉴스에서 흥미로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현대차 메타플랜트 덕분에 우리 지역의 실업률이 역대 최저를 기록했다는 것이었죠. 폐업 위기에 놓였던 지역 부품 업체들이 현대차의 협력사가 되면서 다시 활기를 찾았고 주변 상권도 되살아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자주 가던 다운타운의 카페 주인도 요즘 손님이 부쩍 늘었다고 하더군요. 현대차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었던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부동산 가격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동네가 젊은 엔지니어들과 기술자들이 선호하는 거주지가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현대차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우리 지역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동료 마이클의 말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CNN 기자들이 우리 마을에 와서 취재를 한 것이죠. 조지아 주민들이 왜 대거 현대차로 갈아타고 있는지를 다루는 특집 기사를 준비 중이라고 했습니다. 저도 인터뷰 요청을 받았는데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응하기로 했죠. 카메라 앞에서 저는 솔직하게 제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테슬라의 배터리 화재로 시작된 제 여정이 어떻게 한국 기술에 대한 새로운 인식으로 이어졌는지를 말이죠. 기자는 제게 물었습니다. 과거의 편견을 버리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결정을 내렸냐고 말입니다. 저는 잠시 생각한 뒤 답했습니다. 기술에는 국적이 없고 좋은 제품 앞에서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이죠. 방송이 나간 후 전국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 차고에는 현대차 아이오닉 5가 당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충전 포트를 열고 케이블을 연결할 때마다 저는 작은 만족감을 느낍니다. 단순히 연비가 좋아서나 기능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이 차 안에는 도전과 혁신의 정신이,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철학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최근 들어 우리 동네 주차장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이웃들과 만나면 자연스럽게 차 이야기가 나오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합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조용한 혁명이라고 부르더군요. 화려한 마케팅이나 요란한 선전 없이 오직 품질과 신뢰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낸 한국 자동차 산업의 저력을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말입니다. 돌이켜보면 제 낡은 편견이 무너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진짜 가치는 브랜드 이미지나 출신 국가가 아니라 그 제품을 만든 사람들의 정성과 기술력에 있다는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데 말이죠.
앞으로도 저는 이 차와 함께 많은 길을 달릴 것입니다. 조지아의 구불구불한 산길도 끝없이 펼쳐진 고속도로도 그리고 아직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들도 말입니다. 그 여정 속에서 저는 계속해서 배워갈 것입니다. 기술의 진정한 가치는 사람을 위할 때 비로소 빛난다는 것을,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도 저는 출근길에 현대차 메타플랜트 앞을 지나갑니다. 거대한 공장 건물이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작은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 지역이, 그리고 제가 이 변화의 일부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것이 바로 조지아에서 시작된 그리고 이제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변화의 이야기입니다.